반갑습니다. 중고등부 학습 교육을 맡게 된 고등부 김찬양 전도사입니다. 오늘부터 6주 동안의 전도사님과 함께 온라인으로 학습 교육을 받게 될 텐데 끝까지 잘 완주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 더욱 거듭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총 두 가지를 교육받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학습 문답자의 자격과 사람의 목적, 그리고 두 번째는 성경은 무슨 책입니까? 입니다. 학습 교육을 받기 전에 먼저 학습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여러분, 학습이란 무엇일까요? 학습이란 무엇이냐면 나는 오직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겠습니다 라는 의미로 하나님과 교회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성도분들 앞에서 이제 정식적인 학습인으로서의 인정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학습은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총 세 가지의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회에 출석한 지 6개월 이상이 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한 교회는 람원 교회가 되겠죠. 두 번째는 예수님을 믿는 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만 14세 이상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위에 세 가지의 조건을 충족하셨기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것이겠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조건을 충족하셨으니 본격적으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인가? 우리 인간에게 제일 중요시되는 목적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말씀 한 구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우리의 목적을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 얘기를 들은 학생들 중에는 이러한 질문을 하는 학생이 있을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이에 우리는 크게 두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죠.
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할까요? 영화롭다라는 뜻은 사전에 검색하면 이렇습니다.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답고 존귀하고 빛난 상태가 되다. 즉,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세상에서 빛나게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말씀 두 가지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아멘. 말씀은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사람을 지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우리는 구원을 얻고 주님께로 돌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영화롭게 할 수 있을까요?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우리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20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마음이 없이 입술로만 하나님께 찬사를 돌리는 것만으로는 너무나도 부족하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것이 되지 못합니다. 시편 73편 25절에는 이렇게 또 이야기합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우리가 가진 지각으로 성경이 계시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따라 모든 다른 존재와 피조물보다 하나님을 더 존귀하게 알고 드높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죠. 이렇게 첫 번째로 우리는 우리의 중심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의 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혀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합당한 찬사를 돌릴 수 있게 되었죠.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본연의 목적에서, 원래의 목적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거스르는 말을 하지 않도록 우리의 혀에 재갈을 물어서 항상 말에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죠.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의 거룩한 삶이 곧 빛된 삶입니다. 거룩한 삶이라는 것은 어둠 가운데에 있어 보지 못하는 세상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보도록 밝히 비춰주는 빛입니다. 죄는 사람의 눈을 어둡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어서 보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죄에 넘어지지 않고 거룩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두 번째는 바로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우리 말씀 한 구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clears throat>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아멘. 우리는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과 완전한 연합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이죠. <clears throat> 결코 다함이 없는 영광스럽고 가장 완전한 연합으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쁨은 세생무궁토록 주님과 함께 즐거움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문답자의 자격과 사람의 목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두 번째, 성경은 무슨 책입니까? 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신앙과 생활의 유일한 법칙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신앙과 생활의 법칙은 여러분들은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왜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성경책을 읽어야 할까요? 말씀은 그 답을 알려줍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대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창조주 되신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지침서로 성경이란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그 말씀대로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니. 성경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정확하고 오류가 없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한 성경의 중심 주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와 같은 주제를 다루는 책은 광대하기만 하죠. 하나님이 누구시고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의무가 무엇인지 알고자 한다면 우리는 성경을 읽고 그것을 힘써 배워야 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총 몇 권으로 기록되어 있을까요? 성경은 구약 39권, 신약 27권 모두 66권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은 율법서, 역사서, 시가서, 선지서 크게 네 가지로 나뉘어지게 되고, 신약은 사복음서, 역사서, 서신서, 예언서로 똑같이 네 가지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총 구약 39, 신약 27, 총 66권이죠. 이렇게 외우면 쉽습니다. 39, 27, 구약 39, 신약 27, 3 곱하기 9는 27 해서 구약 39와 신약 27을 더하면 66권이 되죠. 이렇게 외우시면 성경의 권수가 몇 권인지, 구약과 신약이 몇 권인지 알 수 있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성경은 누가 기록하였을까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대로 된 것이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라고 아까 말씀을 읽었습니다. 성경은 오류가 없으신 분명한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또한 베드로 후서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여러 사람이 성경을 기록하였지만 성경의 모든 부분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성경의 저자들에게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 성경을 적을 수 있도록 하셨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오류가 없도록 그들의 판단을 인도하셨고, 그들의 판단과 기억을 강하게 붙잡으셔서 실수하지 않도록 하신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네 번째입니다. 성경에서 구약과 신약에 기록된 내용은 무엇일까요? 구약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이야기들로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으신 이야기, 그리고 그 뒤에 스토리들이 계속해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에덴 동산에서 생활을 하였죠. 하지만 인간은 하나님의 명령하신 것에 불순종을 함으로 죄를 짓게 되었고 이것을 통해 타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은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그의 독생자 예수님을 인간을 위해 이 땅에 보내실 것임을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구약의 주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신약의 주된 내용은 무엇이냐면 구약에서 예수님을 보내실 것이라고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독생자 예수님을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까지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셨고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인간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보좌 옆으로 다시금 올라가셨죠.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이 인간의 심판하러 이 땅에 오실 것을 이야기하시며 심판받을 인간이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을 얻을 수 있는 방법들을 말씀을 통해 기록하셨습니다. 이것이 신약의 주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구약은 크게 피조물의 창조와 타락, 그리고 구원을 위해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기록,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과 구원받은 자의 삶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영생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우리 말씀 한 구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한 가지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읽고 지켜 행하고 묵상함으로 말씀을 우리의 삶에 깊게 새겨야 합니다.
잃은 양같이 내가 방황하오니 주의 종을 찾으소서. 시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흑암으로 가득 찬 헛된 세상에서 길을 잃고 어디로 가야 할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은 더 확실한 예언의 말씀으로 지도를 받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이 담긴 성경이죠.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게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말씀을 읽고 그것을 지켜 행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신 그 주님께서 굳건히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우리를 담대하게 하실 것이며 두려워하지 않게 하실 것이고 세상 속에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두 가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자격과 사람의 목적, 그리고 성경은 무엇인가, 또한 성경은 누가 작성하였는가. 이상 여러 가지를 우리 첫째 시간에 배웠는데요. 우리가 남은 6주차 동안에 배운 것들을 잘 기억하고 마음속에 새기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더욱더 거듭나는 자녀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 이상으로 첫째 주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